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우리 이제 지금까지 어, 칠십팔 년도 해변가요제 가수를 여러 가수를 살펴봤죠. 버님들이라든가 뭐 청룡이라든가 이런 분들. 근데 이제 오늘 아마 마지막 순서로 이 열기들이라는 이제 팀이 있습니다. 오인조로 시작했었는데 열기들. 어, 거기에 이제 보컬을 맡았던 이제 이명훈 씨는 뒤에 솔로로 활동하게 됐죠. 그래서 이 열기들에 대해서 아마 어, 이 시대 칠공팔공 시대의 사람들은 좀 잘 알겠지만은 많은 분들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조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지금도 다시 그 조명되고 있는 것 중에서 그 노래도 참 좋았지만은 그 곡도 좋고 특히 연주가 훌륭한 곡이 있었기 때문에 요즘에 아마 다시 그 젊은이들한테 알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원래 이 이제 앨범은 시작은 여기였죠. 여기서 이제 어, 입상을 하게 되는데 이 음반하고 똑같은 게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사실은 해변가요제 노래는 똑같은 건데 디자인이 좀 다르겠죠. 되게 요걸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런 앨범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많은 팀이 나왔는데 그래서 이 열기들이라는 팀들은 이제 그 원래 시작은 이, 이 멤버들이 그 배명고 고등학교 동창입니다. 그때 그 어린 것들이 글쎄 <laughs> 세컨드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 해가지고 제이의 인생이라는 어떤 그 팀을 고등학생 때 팀을 만들어 가지고 그 당시에는 통금이 있을 때인데 그 통금 때문에 어, 뭐 집에서 연주를 못 하고 그 당시 그 카, 뭐 카페라든가 이런 어 그런 데서 술집이죠 뭐. 그 통행금지 시간에 지하 같은 데서 그 시설이 되어 있으니까는 거기서 마음껏 그냥 연주하고 이제 그래서 기량이 굉장히 좋은 팀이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 중에서 특히 그 멤버 중에서 이명훈이는 보컬이었지만은 그 정원찬 씨라는 사람이 있고 문장곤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전, 어, 저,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정원찬 씨라는 분이 주로 작사 작곡을 많이 했어요. 그때 이 해변가요제 입상을 할 때 여기도 그 곡, 곡을 볼 것 같으면은, 어, 인기상을 받았는데 그대로 그렇게 이 곡을 정원찬 씨가 작사 작곡을 다 했으니까는 아마 그 팀의 주축은 오히려 그 정원찬 씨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문장곤 씨하고 정원찬 씨. 근데 이제, 어, 이 팀이 나오고, 어, 입상한 다음에 처음 난 내온 앨범이 열기들이라고 단독으로 나온 건 아마 이거밖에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그 오인조 그룹으로 나온 것은 이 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사진은 여기 보면 이제 가슴에 휘버스라고 열기들이라는 그 말이 있는데 요 아주 애때 모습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열기들 음반 낼 때는 이렇게 오 인조 그래가지고 이게 칠십팔 년도에 해변가요제가 있었다면 이제 칠십구 년도에 이 앨범이 처음 나옵니다. 그리고는 이제, 어, 이렇게 조금 활동하다가 문장원 씨라는 분이 이제 이 당시엔 젊은이들이 참 마음이 아픈 것이 이제 군대를 가게 되면 그 맥이 끊깁니다, 사실은. 그래가지고, 어, 이 팀은, 어, 이 앨범 하나 내고 이 정식으로 오 인조로 음반 낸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지 않냐. 근데 이 음반이 참 인기고, 특히 여기 중에서도 우리가 요즘에 재조명되는 곡 중에서 이 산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산. 이것도 정원찬 씨 작사 작곡인데 굉장히 시간도 연주 시간도 굉장히 길고 하는데 그 반주가 그 곡이 특이해가지고 참 그 당시에는 굉장히 앞서가는 곡이었다. 아, 되게 우리가 휘버스 그러면 이명훈 씨하고, 어, 휘버스 이렇게 연결시키는데 사실 그 오 인조 그룹송으로, 그룹으로는 이게 아마 훌륭한 팀이 아니었겠는가. 저는 요즘에 음악을 들으면서 그런 느끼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문장원 씨가 군대 입대하면서 자연스럽게 팀이 이제 해체가 되죠. 그리고는 이제, 어, 거기 보컬을 맡았던 이제 이명훈 씨가, 어, 뜨기 시작을 합니다. 다른 팀들은 다 뭐 군대 가고 영, 이게 연주자였기 때문에 그 당시는 뭐 작곡자 같은 사람들은 별로 그렇게 뜰 수가 없는데 보컬 맡았던 이 이명훈 씨가 바로 그 다음 해에 팔십 년대에 솔로로 전향하면서 음반을 내죠. 여기에 이제 지금 이게 노래 들어보면은 그 내 사랑 영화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가 참 인기가 있었던 건데 그때 그걸 왜 알 수 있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여성들이 그 가-, 예명으로 영화란 그 노래 말 속에 영화라는 이름이 참 좋아가지고 이, 그 영화라는 이름으로 예, 예명을 지은 사람들이 참 많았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어요. 근데 그 노래가 그래서 저는 기억이 나네요. 내 사랑 영화, 내 사랑 찾아가네. 그 두 노래가 굉장히 인기 있는 이명훈 씨의, 어, 데뷔작 앨범이 이제 요거라 보시면 되고, 이 앨범은 꽤 많이 발행된 것 같아요. 지금도 많이 다, 다니는 거 보면은. 그리고 이제, 어, 팔십이 년도에 그때 이제 이명훈 씨, 여기다 이제 휘버스 열기들이라는 이름을 넣었지만은 자기 어쩌면 그 당시에 그 남은 멤버들이 아마 이명훈 씨의 그 반주 역할을 하지 않았겠는가. 그 모든 그룹이 그렇지만은 그 대여섯 명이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은 항상 그게 이, 삼 년 지나가다 보면 많은 그 아마 일치가 되기 어려운가 봐요. 어떤 자기의 명예라든가 어떤 이권이 개입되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하여튼 여기에 보면은 휘버스란 말도 들어가 있고 이제 이명훈 씨가 이렇게 음반을 냈어요.
여기는 이제 얼굴 빨개졌다는 노래가 인기가 있었습니다. 내 사랑 영화도 또 들어있고요. 아. 이 아주 앳된 모습인데 이분은 구십 년대까지 앨범이 나왔는데 그 얼굴의 변화가 잘 나타나 있어요. 이명훈 씨. 이건 팔십삼 년도 나오는 음반, 음반입니다. 여기도 이제 얼굴 빨개졌다는데 그 노래가 꽤 아마 인기가 있지 않았는가. 여기도 보면 작사 작곡을 그 정원찬 씨가 많이 줬네요. 하덕규 씨도 있고. 하여튼, 어, 이 휘버스 열기들의 어떤 그 작사 작곡 곡은 주로 정원찬 씨가 주로 많이 준 것 같아요. 이 노래가 또 굉장히 인기가 있었습니다. 이건 팔십오 년도에 꼬마 신사라고. 그래서 이 이명훈 씨는 별명이 꼬마 신사라고 많이 불러지기도 했었습니다. 꼬마 신사 앨범. 근데 이제 얼굴이 많이 변화가 되죠. 요건 이제 팔십칠 년도. 어. 사랑은 어디에란 노래가 여기서 인기가 있었었어요. 어. 여기 이제 확 세월이 지나가가지고 이제 구십일 년도 대학생의 모습에서 이렇게 이제 성인으로 아주 이 앨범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명훈 씨 앨범은 이제 이렇게 많이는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당시에 그 옴니버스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 옴니버스 중에서 십육, 십육 골든 히트라고 여기 이제 오지까지 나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그 당시에 베스트 곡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 앨범이 옴니버스에서는 굉장히 알려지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 집이고 여기 이제 일 집인데, 여기 이제 그 이명훈 씨 가버린 친구에게 바침이라는 노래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일 집인데 여기에도 이제 유명한 노래가 많이 있는 데서 그대로 그렇게, 그게 이제 해변가요제 어, 우승한 그, 그 노래죠. 입상하는 노래죠. 그대로 그렇게가 들어있어 가지고 이명훈 씨는 어쩌면 휘버스의 그, 그대로 그렇게 하고 아마 그런 노래가 인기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서, 어, 오늘은 휘, 어, 간단하지만 이제 휘버스와 여기 연결된 이명훈 씨를 우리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안 하면은 이런 분들 아는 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 방송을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칠공팔공 시대에 거쳐갔던 가수들을 다 찾아서 그분들의 앨범을 소개하면서 어떤 자료를 남기기 위해서 방송하는 거니까는 아마 이분들의 어떤 그 인기도 같은 거는 뭐, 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거고요. 어, 오늘, 오늘 이벤트는 어, 무료 나눔보다는 먼저 제가 그 김광석 앨범하고 요 몇 가지를 원가로 좀 나눠드렸는데 하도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고 그래가지고 다시 요 두 가지를 제가 좀 나눠드리고 싶어요. 이건 무료가 아니고 원가 제공입니다. 어, 요, 저, Forgettable picture disc인데 김광석 거 요것이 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실 요즘 벌써. 그래서 요건 제가 이제 개봉해 놓은 거고 보내드리는 거는 미개봉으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어, 여러분 아마 이거 명반인데 꼭 구입했으면 좋겠어요. 저 이장희 씨의 두 장 앨범을 picture로 나온 거죠. 이렇게 이백오십 매 한 장만으로 나왔는데 굉장히 그 아주 인기가 있는 앨범이죠. 요 두 가지가 딱 십만 원이에요. 구만 구천구백 원. 그러니까 그 원가만 주시면 제가 한 서너 분 정도, 어, 제 댓글로, 아니면 제 댓글에다 제가 제 전화번호를 적어 놓을게요. 그걸로 직접 문자로 주소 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비는 좀 부담해 주시고요. <laughs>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